2023년 K리그 1 21라운드 울산 현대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는 극적인 진퇴양난이 예상된다. 조 1위 울산 현대는 20경기 만에 50점을 기록한 반면 포항 스틸러스는 37점으로 2위다. 전북 현대가 6골 이상 차이로 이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경기 결과에도 두 팀의 포지션은 변함이 없지만 두 팀 모두 자부심과 자부심을 더하고 있다. 이 경기는 7월 8일 오후 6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린다. 울산 포항 간 동부 더비 176번째 경기가 된다. 이에 앞서 스틸야드는 포항 창단 50주년 경기 이후 시즌 두 번째 티켓이 매진됐다. 맞대결 성적은 포항 스틸러스가 64승 53무 58패로 선두다. 한편 과거 포항에 여러 차례 발목을 잡혔던 울산 현대는 포항 레전드 홍명보 감독이 울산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3승 3무 2패의 성적을 올리고 있다. 그러나 포항은 최근 4경기에서 2승 2무로 컨디션이 좋다. 내셔널 리그에서는 울산이 4연승, 포항이 2연승을 달렸다. 올 시즌 내내 선두를 달리고 있는 울산 현대는 경기당 평균 2.2골의 성적을 자랑한다. 주민규와 바코는 모두 10골로 득점왕 1위에 오른 반면 루빅스는 6골로 7위를 차지했다. 6골로 득점왕을 달리고 있는 포항 스틸러스의 고영준과 7개의 리빌딩으로 리그 최다 득점자 백성동은 동부 더비에서 부상에서 회복한 뒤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 또 외인 공격수 제카는 3경기 연속 골을 터뜨려 득점 실적을 높였다. 같은 시간 서울과 전북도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만난다. 전북은 18경기 연속 무패 13승 5무로 서울을 상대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전북이 서울에 마지막으로 패한 것은 6년 전인 2017년 7월이었다. 전북은 올 시즌 11라운드 경기에서도 부진했지만 1일 무승부를 거뒀다. 전북은 올 시즌 1세트에서 고전하며 강등권 부근인 10위로 떨어졌지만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로 기세와 순위를 끌어올렸다. 단 페트레스쿠 감독은 19라운드 광주FC와의 1차전에서 0-2로 패했지만 광주와의 홈경기에서 4-0으로 20라운드 제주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에서 2-0으로 승리했다. 이번에는 전북이 홈에서 걷어차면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서울 쪽에서는 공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황의조가 계약이 끝나자 자리를 떴다. 그의 최근 골은 지난해 5월 13라운드 울산과의 경기에서 2-3으로 패한 것이어서 최근 득점 실적이 부진했다. 서울은 20라운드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경기에서 선제 공격을 하지 않고 0-0 무승부만 기록했다. 최근 4경기에서 1승 3무로 지지 않았음에도 서울의 컨디션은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다. 팀의 공격진을 이끄는 나상호와 윌리언은 공격 상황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할 것이다.
울산 현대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와 서울 전북의 경기는 극적인 경기로 이어지며 흥미로운 결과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 이 두 경기 모두 우승 레이스와 순위권에 중요한 의미를 두고 있다. 이 경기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해보자. 이 경기